세계 각지의 엔틱 가구가 모여있는 이태원 엔틱가구거리. 최근 거리 정비공사가 모두 끝났습니다. 서울 속 유럽을 테마로 꾸며졌다고 하는데요. 김국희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용산구 이태원 엔틱가구거리. 울퉁불퉁한 곳 없이 잘 정돈된 보행로와 그 길을 따라 담소를 나누며 걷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. 두 명이 나란히 걸어도 될 만큼 넓어진 보행로, 그리고 아기자기한 소품들은 마치 유럽의 어느 거리 같은 분위기를 더해줍니다. 이렇게 달라진 거리에 주민들 반응도 좋습니다.
예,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요. 제가 원래 이 거리를 좀 가끔씩 잘 다니는 편인데, 예, 좀 넓어지고, 예, 왠지 이국적이고, 예, 좀 깨끗해진 거. 예, 저는 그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
정비 이전 이 거리는 한 사람이 지나기도 어려울 만큼 보행로가 좁은 데다 길이 울퉁불퉁해 걷기 불편하다는 주민 민원이 있던 곳입니다. 민원에 따라 보행로를 넓히기 위해 길가에 있던 공영주차장을 없애고 그 공간만큼 보행로를 넓혔습니다. 또 군데군데 낙서로 지저분했던 벽면은 조명시설과 벤치로 꾸몄습니다.
당시 앤틱거리가 상당히 보도가 협소해서 그 보행인들이 지나다니는데 상당히 불편을 느껴왔습니다. 그래서 저희 구에서는 이번 앤틱거리를 좀 확장하고자 해서 보도 조성을 하였습니다.
엔틱 가구거리 조성에 따라 앞으로 엔틱 가구거리 축제를 비롯해 벼룩시장 등 다양한 행사도 열릴 계획입니다. 한편 용산구는 엔틱 가구거리 공영주차장이 폐쇄된 만큼 방문객들은 인근 용산구청 주차장이나 한남동 공영주차장을 이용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국희입니다.